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18만 5천 명의 앗수르군이 하룻밤에 전멸하였습니다. 굉장한 일이지요. 바로 이때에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에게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실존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이지요. 인생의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우리는 가야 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변덕이 심하셔서 기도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는 보고 마음을 쉽게 바꾸시는 분인가? 하나님은 계획했다가 실수해서 수정하는 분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본질적인 이유는 다윗과의 언약 때문이다. 이 백성을 그 언약 안에 사랑하기 때문에 고친 것이다. 이것이 히스기야를 고친 이유입니다. 히스기야는 병이 나아서 15년 동안 생명을 연장했습니다. 저는 그 15년을 설교 제목처럼 15년의 밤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을 연장받은 이 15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보다, 고난에 있을 때보다 병이 나았을 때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15년을 연장받은 그때 무슨 일이 있는가? 히스기야의 병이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벨론 왕이 예물과 함께 축하 사절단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야, 저 큰 나라가 나를 이렇게 대단한 사람으로 보는구나. 그래서 뭔가 환심을 살 만한 무엇이 있는가? 그래서 보물창고 무기고 다 보여줍니다. 정말 무엇이 자유고 은혜인가? 하나님의 종으로 있을 때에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는데 자기 마음대로 다 모든 걸 맡기고 갈 때에 사람의 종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겉으로 보기에는 적군도 물리치고 죽을 병에서 낫고 가장 풍요로운 삶을 살고 없던 자식이 생기고 외국에서 사절단이 오는 가장 인생의 절정을 살고 있지만 가장 인생의 어두운 밤, 이 어두운 밤을 15년 동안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히스기야가 아닌가. 어쩌면 우리가 가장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15년의 밤을 보내고 있지 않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 진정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또한 이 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